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비해서 세상이 참 살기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살기 좋아졌는데 얼굴이 환하게 웃고 다니고 마음의 행복이 밖으로 표출되는 사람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내고 작은 일에도 분노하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서로 시비가 붙으면은 서로 싸우려고 달려듭니다. 왜 우리의 마음의 평화가 점점 없어질까? 영적인 눈을 뜨고 영적인 가치를 찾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이 세상의 가치를 목매어 발견하고 갈급해하는 사람들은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왜 더 좋아졌다는데 왜 세상의 가치에 그렇게 갈급해하는가? 무엇이 문제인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의 삶이 또 우리의 육신의 삶이 참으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말씀을 통하여 방법을 찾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그랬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랬습니다. 눈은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사물을 인지하게 깨닫게 만드는 중요한 창입니다. 근데 이 눈이 어두워져 버리면은 모든 사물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대상포진이 눈으로 왔어요. 대상포진이 눈으로 오는 건 처음 들어봤는데 이분이 갑자기 눈이 좀 이상하니까 설마 하고서 시간을 좀 늦췄어요. 병원에 가는 큰 병원 예약하면 시간이 늦잖아요. 근데 눈은 굉장히 시간을 요하는 병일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순서가 돼서 병원에 가보니까 아불사 대상포진이고 이제 실명을 한 달도 안 남겨뒀습니다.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회생되지 않습니다. 의사의 말을 듣고 이분이 은행원이었는데 이제 퇴직을 하고서 자기의 퇴직 이후에 제이의 인생을 살겠다고 아름다운 계획을 세우고 저한테 그런 것들을 자랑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와가지고 이제 저는 못 보게 된답니다. 본인이 연습을 해봤대요. 한 눈을 가리고 한 달 동안 한번 살 수가 있나? 여러분, 한 눈 가지고 운전을 도무지 못하겠다라고 해요. 서울에서는 한 눈을 가리면은 사각지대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쪽 양쪽 눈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우리가 보여요. 근데 한쪽 눈을 가리면은요, 여기가 안 보여요. 내가 보던. 그러니까 운전을 하면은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옆에 차선에 차가 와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도시 같은 데는 이렇게 지하로 들어가는 지하 주차장 있잖아요. 뺑글뺑글 도는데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벽에 갖다 막 박는 거예요. 아, 이게 심각하구나. 운전을 못하죠. 그전엔 골프를 잘 쳤어요. 이 골프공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초점이 눈 하나로는 운동도 못하지요. 의안을 넣어야지 된다 그래요. 함몰이 돼서 그 사람을 만나는 대인 기피증이 생기는 거예요. 자신감도 없지요. 굉장히 활달한 사람이었는데 그냥 우울해져가지고 실명된 다음에는 아무도 안 만나고 집에서 혼자서 지내요. 눈이 어두워지니까 인생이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면은 눈은 몸의 등불이다. 아, 이 말의 의미가 분명히 와줘요. 하나뿐인 눈에 따라 내 몸 전체가 밝아진다. 눈이 어두우면 전혀 앞에가 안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영의 눈은 흑암이 되어버려서 볼 수가 없게 되고 육의 눈만 밝게 보여가지고 자기들이 벌거벗은 것 보게 됐잖아요. 죄가 들어오면은요, 영의 눈이 점점 흑암 상태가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삼 절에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오늘 말씀에는요, 두 가지 눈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눈은 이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라는 말은 육신의 눈이에요.
두 번째 눈은 영의 눈인데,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이 빛이 어두우면이라는 말은 영의 눈을 의미해요. 왜 영의 눈이 어두우면 얼마나 어두움이 더하겠느냐 이러지 않으셨을까? 영의 눈은요, 눈을 못 보는 영혼이 없는 거예요. 영의 눈은요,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여러분의 영의 눈은 다 볼 수 있는데, 근데 왜 내 영의 눈은 안 보일까요? 오늘 말씀과 같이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볼 수가 없다. 여러분, 깜깜한 빛이 아무것도 없는 방에 들어가면은 안 보이잖아요. 내가 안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눈은 시력은 있는데 안 보이는 이유는 빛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영혼, 예수를 믿는 영혼이나 믿지 않는 영혼이나 그 영혼은 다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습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보이지 않느냐 하면은요, 빛이 없었어요. 빛이 없기 때문에 깜깜한 상태이니까 볼 수 있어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볼 수 있는 거는 오직 세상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만 보이는 거예요. 영의 눈은 캄캄하니까. 예수님을 판 유다의 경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가룟 유다 안에 예수 생명의 빛이 단전되니까, 끊기니까, 그 안에 예수님과 함께 할 때는 생명의 빛이 비쳤어요. 그런데 생명의 빛이 딱 차단되니까 유다가 뭐만 보이느냐? 예수님이 안 보여요. 선생님인 예수님이 안 보여요. 구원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이 생각나지 않아요. 그리고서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은 삼십으로 보여요. 이것이 빛을 상실한 유다의 영혼이 보라, 바라보는 전부였어요. 자기를 구원하려고 오신 예수님, 자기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생명을 주시고 피를 마시게 하시고 살을 뜯어주신 예수님을 얼마짜리로 봤다고요? 은 삼십으로 보는 게 전부였다.
이게 영적인 빛이 상실한 사람의 시력에, 영적인 시력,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죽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구원하려고 오신 예수님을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흑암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거지요. 세상에서 가장 큰 흑암 가운데 사는 사람, 가장 어두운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못 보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얼마나 어두우면 그의 영이 자기를 만드신 분을 못 봐요. 자기의 본향을 못 봐요. 심지어는 자기가 곧 갈 지옥도 못 봐요. 그냥 눈에 보이는 전체, 이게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요. 그게 가장 큰 영적 실명 상태다. 흑암 상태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가장 큰 흑암은 영적인 세계를 인식하지 못하는 어둠인데, 이 어둠 속에 있으면은 물질을 만드시고 물질을 주신 하나님을 못 봐요. 그리고 자신들이 만든 돈, 그거를 하나님처럼 섬겨요. 참 여러분 희한하죠? 돈은 사람이 만든 거예요. 물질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물질을 우리에게 공급하신 하나님은 안 보여요. 그리고 사람이 만든 물질은 하나님처럼 보여요. 이게 바로 영적인 어둠인 거예요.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인지, 무엇이 썩어 없어질 것인지를 영적으로 구별 못하는 영적인 상태, 그게 영의 생명의 빛이 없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의 빛이다 그랬어요. 그 생명, 예수의 생명이 있었으니 사람들의 영혼 가운데 빛을 비추어 흑암을 걷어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게 만들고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만드는 것이 생명이요 예수의 빛이다. 그 빛이 사람들에게 비치는 빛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요한복음은 말씀합니다.
영적 어둠에 생명을 주는 빛은 예수님뿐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으면 영적으로 무감각해지고 깜깜해져가지고 아무것도 볼 수도 없고 깨닫지 못하고 느끼지도 못해요. 그 영혼 가운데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예수의 생명력, 예수의 빛, 생명의 빛이 들어와야지만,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 안에 어둠의 영이 꽉 자리 잡고 있구나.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고 세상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만드는 것은 빛이 없기 때문에. 깨닫게 만드는 것이 빛인데 빛이 어둡기 때문에 희미하게 보이거나 빛이 아주 없기 때문에 그 세계 자체를 인식하지 못한다. 예수님은 왜 오셨는가? 예수님은 자신의 피를 마시고 자신의 살을 먹게 하여서 빛을 깨닫고 생명을 얻어서 천국에 있음을 보게 하시고 영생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오신 줄 믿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떤 원수 마귀 사탄에게 눌린 사람도 생명의 빛 대신 예수님이 그 속에 들어가 생명으로 빛을 발하시면, 들어가서 생명을 밝혀주시면 어둠이 보이고 떠나가요. 어둠이 그 흑암을 유지할 수가 없어서, 여러분 깜깜한 밤중에 스위치를 딱 켜면은 빛이 탁 나오면서 어둠이 떠나가는 것처럼 예수의 생명의 빛이 딱 들어가는 순간 어둠의 영 사탄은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이게 비결인 거예요. 아, 내 안에 왜 원수 마귀가 역사할까? 생명의 빛이 덜 빛나서. 생명의 빛이, 예수 생명의 빛이 강하게 들어와서 막 백 볼트, 천 볼트, 만 볼트 환하게 확 비치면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숨을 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둠을 몰아낼 생명의 빛, 예수 빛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생명이 안 들어가요. 그러면 그 영혼 위하여 뭐라고 기도해야 되느냐? 주님, 저 영혼에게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비춰지게 해주세요. 흑암이 떠나가게 하시고 자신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지 예수님의 빛으로 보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그 영혼이 깨닫습니다. 빛의 자녀에게는 그 빛 속에서 찬양이 나옵니다. 찬양할 수 없는 상태인데 감사가 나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위로가 있습니다. 이게 생명의 빛이 들어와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요 축복인 것입니다. 기도할 수 없는데 기도가 나오고, 사모할 수 없는데 사모함이 나오고, 갈급함이 있고 눈물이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공급되기 때문에 그럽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 눈 감을 때까지 힘들게 도전합니다. 무거운 짐을 더 누르고 우리의 삶에 주저앉아서 어둠 가운데 빠지게끔 만드는 것이 세상이요 원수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예수 생명의 빛 안에서 위로 얻고 새 힘을 얻으면서 주님으로부터 낙심하지 않을 생명력을 공급받고 빛을 공급받을 때에 그것을 뚫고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있어야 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생명의 빛 예수. 세상의 어떤 것들보다도 우선순위에 필요한 것은 생명의 빛 예수, 생명력, 그것입니다. 사백팔 장의 찬양 제목이 있죠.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지만 마음이 늘 평안해. 행복한 일이 많아서 평안한 게 아니에요. 악한 죄의 파도가 넘실거리며 나를 오늘도 때리고 내일도 때릴 것을 알지만 그러나 나는 평안합니다. 예수 안에 예수 생명력으로 빛 가운데 사는 사람에게는 어두움이 침범하지 못합니다. 이게 나의 평강의 비결입니다. 예수님이 피곤하셔서 갈릴리 바다 위에서 제자들과 함께 배 타고 가실 때 주무셨다 그랬어요. 그때 그 성경 보면은 갈릴리에 큰 광풍이 불었다. 광풍. 영어 성경에는요, 허리케인이라고 써요. 허리케인. 여러분 허리케인 알죠? 막 우리 여름에 엄청나게 막 불어제끼는 초속 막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칠십 미터 막 불어서 사람이 막 날아갈 수 있는 그러한 강풍을 우리는 광풍이라 그래요. 허리케인이라 그래요. 근데 그런 바람이 갑자기 불면서 예수님이 주무시는 배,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에 물결이 막 쳤다 그랬어요. 막 물결이 치니까 물이 점점 차올랐다. 막 물을 퍼내는데 물이 쏟아져 들어오니까 큰일 났어요. 잠기겠어요. 예수님 주무시는 분을 흔들어 깨웠다 그랬어요. 다급하니까. 삼십팔 절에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예수님 내가 죽게 생겼어요. 왜 우리가 다급할 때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예수님 큰일 났어요. 내가 지금 죽어가요. 빨리 구원해 주세요. 제자들도 아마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그랬어요. 그 다음 말씀 중요해요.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예수님이 생명의 빛인데, 생명력인데, 생명력이 옆에 있어도 예수님 생명력을 믿지 않으면 바람과 물결 가운데 두려워 빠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명력을 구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춰서 우리에게 용기가 생겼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나와 합작하시는 빛을 붙잡는 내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빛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빛은 분명히 있는데 내가 그 빛과 생명력을 붙잡고 믿을 때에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담대할 수 있다. 생명력을 구하고 주여 내게 믿음을 주셔서 이 생명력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상황. 여러분, 믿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믿는 것은 예수님 믿는 게 아니에요. 믿는 구석을 믿는 것이지. 도무지 믿을 수가 없는 상황 가운데에도 예수님의 빛을 믿고 예수님의 생명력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그것이 믿음이에요. 불가능함 가운데 믿는 믿음. 물이 막 들어와서 배가 빠져들어가는 속에서도 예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믿는 믿음. 그것이 진짜 믿음인 거예요. 그것이 있을 때에 나를 구원하는 것이다. 이 생명의 빛은 어디서 오는 것인가?
기도를 통하여 부르짖고 간구할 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서 예수님, 내게 내 영혼의 어두움을 밝힐 수 있는 생명의 빛을 공급해 주소서, 생명의 빛을 부어 주시옵소서 할 때에 성령을 통하여 생명의 빛이 들어오고 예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 생명의 빛을 공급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기로 결단하면 광풍이 무섭지 않습니다. 내가 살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내가 죽으려고 작정을 하면은 더 이상 죽음이 무섭지 않습니다. 왜? 예수와 함께 죽으면 천국, 살면 영광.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죽음은 부활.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주님 안에서 살 것이니까 그것은 영혼의 삶을 의미합니다. 영혼의 눈을 열면 영원히 사는 것이 믿어집니다. 주님 예비하신 내 집, 천국의 내 집이 바라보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것을 이 땅에 가져와서 누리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연세 드신 분들을 만나면은 눈도 어둡고 귀도 안 들리고 판단력도 점점 희미해져가고 도대체 사는 맛이 안 납니다라는 말을 들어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나타난다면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내 영의 눈을 깨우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육신의 눈은 감고 영의 눈을 열어서 내 돌아갈 본향을 바라보라고 하시는구나. 주님의 음성 들으라 그러시는구나. 내 생각 말고 주님의 생각으로 가득 채우라 하시는구나. 그러면은요, 육신은 낡지만 더 이전보다 행복하고 기쁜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천국을 지금 이 땅에 가져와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우리가 불편한 줄 아세요? 천국을 가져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의 빛이 내게 비치지 않기 때문에 낙심되는 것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안 보이면 주님이 보지 말라 그러시는가 보다 하고, 주님 그러면 내 영의 눈을 열어주세요. 하늘 문을 열어주세요. 내 돌아갈 본향을 보게 해주세요. 천국 내 집을 보게 해주세요. 간구하세요. 나를 위해 예비된 내 집 천국이 보이기를 축복합니다. 보좌 우편에서 나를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선배들, 이 교회에서 떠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나를 응원하면서 아무개요, 잘 싸우십시오. 조금 이따 승리의 모습으로 만납시다. 그 응원을 듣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살지만 세상은 평안 없다 그러지만 천국의 평강을 이 땅에 내 마음속으로 가져왔어. 여러분만은 평강을 누리되 예수님의 평강을 누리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늘 백성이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와서 예수의 빛 가운데 밝히 어둠을 몰아내고 생명의 눈으로 영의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